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69장 찬양드리겠습니다. 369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44절에서 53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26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8장 44절에서 53절 말씀 교독하고 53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읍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게 하옵소서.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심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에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거룩한 주일입니다. 예, 시간이 참 빨리 흘러가고 있는데 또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하신 은혜가 우리가 드린 모든 예배를 통해서 또 하늘로부터 임하는 또 귀한 또 복된 한 날을 꼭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오늘 이제 열왕기상 8장에 있는 말씀 끝부분을 읽게 되었는데요. 예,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앞에 있는 내용들을 좀 전체적으로 살펴본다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성전을 다 지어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또 그 기도를 꼭 좀 들어달라 하는 내용이 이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로 드려지고 있는 그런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성전, 또 성전과 또 기도, 그 관계를 좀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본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성전을 완성한 후에 솔로몬이 가장 간절하게 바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전을 중심으로 그들이 살아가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만이 아니고 앞에 있는 내용의 전체를 살펴보면 그들이 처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뭐 어떤 경우에는 이웃에게 범죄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대적에게 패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전염병이 돌기도 합니다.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이 주의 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꼭 들어달라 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죠. 44절에 보면 적국과 싸우러 갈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달라 하는 말씀, 또 46절 이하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해서 적국과 싸움에서 실패하고 그들이 포로로 잡혀갔을지라도 그곳에서 기도하면 들어달라 하는 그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기도에 관한 내용이지만 실제적으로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살아가다가 그들이 직면한 또 다양한 삶의 어려움들, 또 그들이 해결해야 할 문제들, 그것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또 성전을 향하여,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하는 기도겠죠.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꼭 들어주십시오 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하십니까? 여러분의 기도에는 어떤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까? 늘 일상적이고 또 습관처럼 나오는 그런 기도의 시간인지, 아니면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기도 가운데 어떤 마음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지 그것을 좀 깨닫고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꼭 들어달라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하는 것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는 회개라는 단어를 떠올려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을 이 46절 이하에서 이렇게 시작하죠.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굉장히 굉장히 신학적인 고백이 아닙니까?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중에 범죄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 범죄함 때문에 대적과 싸우다가 실패를 하죠. 그래서 포로로 잡혀가기도 합니다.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인데, 솔로몬의 마음의 이 기도의 내용을 보면 그 실패가 죄 때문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사실은 적국과 싸우는 그 일 말고도 기도하는 그 대상자는 범죄자, 다시 말하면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은 없다 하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렇다면 꼭 이 경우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겠죠. 모든 사람은 죄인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죄인의 기도를 들으시는 건데, 그렇다면 전제 조건이 뭔가? 회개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본문에 보시면 여러분 47절 말씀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뭘 깨닫습니까? 야, 우리가 죄를 지었구나. 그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이게 이제 회개죠.
그렇게 회개를 하고 전심으로 용서를 주께 구하는 자, 그러면 기도를 꼭 들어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는 자의 첫 번째 조건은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회개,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자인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이 들어주셔야 한다 하는 어떻게 보면 조건 같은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긍휼이죠. 첫 번째로는 죄인인 것을 깨닫고 회개하는 기도자. 두 번째로는 자신의 공로, 자신의 열심, 그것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50절 말씀을 보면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여기서 보면 불쌍히 여겨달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적으로 50절에 있는 말씀은 누가 누구를 불쌍히 여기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싸움에서 이겨가지고 그들을 포로로 잡혀간 대적자들, 적국입니다. 적국 사람들의 마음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달라 하는 내용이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는 거리가 먼 것처럼 보여지지만 궁극적으로 이 대적자들의 마음이 불쌍해지는 것은 누구를 통해서입니까? 하나님을 통해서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으니까. 그들의 마음을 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게 해주셔서 우리를 좀 긍휼히 여기게 해달라 하는 내용입니다. 실제적으로는 이 대적자들의 마음이 긍휼히 여기는 것을 기대하는 기도처럼 보여지지만 결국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백성들이 회개하니까 그 백성들을 좀 가엽게 여겨달라 하는 솔로몬의 기도이기도 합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두 번째로 기도의 응답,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또 다른 조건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열심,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죄를 짓고 회개하는 자, 안타깝죠. 그 마음을 불쌍히 여겨달라 하는 솔로몬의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좀 꼭 들어달라, 이런 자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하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51절과 53절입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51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주께서 철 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예, 아주 옛날 이야기를 떠올리는 거죠. 예, 이 백성들이, 기도하는 이 백성들이 누굽니까? 예, 누구라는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아주 오래전에 그 애굽의 철 풀무 같은 엄청난 고통 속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님의 백성, 주님의 소유가 아닙니까? 이 말씀은 철저하게 이 하나님과의 기도자의 관계에 근거한 응답의 어떤 희망, 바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왜 기도를 하면 들어주셔야 하는지 아시죠? 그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고 하나님이 그래서 구원하여 인도하신 백성이고 바로 하나님의 소유가 된 자들 아닙니까? 하나님 것 아닙니까? 그러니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셔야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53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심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그렇죠. 이 수많은 백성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 특별히 이 백성을 구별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 이 백성들의 기도는 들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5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좀 읽으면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52절 같이 읽겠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예, 강렬한 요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꼭 들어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예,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52절은 특별히 51절과 53절에 중간에 끼어 있어서 이 마지막 이 하나님과 그 기도자의 관계에 더 중심을 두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꼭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셔야만 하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 백성들이 회개한다면 회개하는 자의 기도는 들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니 그 백성들을 좀 긍휼히 여겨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십시오. 이들은 하나님의 소유가 아닙니까? 라고 분명하게 상황들을 정리하면서 하나님은 그래서 꼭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합니다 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11장에서 우리에게 잘 아는 말씀을 가르쳐준 기억이 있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하는 말씀인데요. 그 말씀에서 끝부분에 가보면 결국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기도자의 열심처럼 보여지죠. 하지만 그 기도의 응답의 핵심은 기도자의 열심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 그 말씀의 끝부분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그 이유는 물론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자의 열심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인 이유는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열심히 기도하라는 의미이고 그 응답의 핵심은 바로 기도자가 너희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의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내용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백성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소유 아닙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아닙니까? 우리의 기도를 꼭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할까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주 뻔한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솔로몬이 지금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기도하면 들어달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에서 나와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니 우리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다 하는 그 확신이 우리 안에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기도하면 들으신다는 확신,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하는 아주 중요한 마음의 자세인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의 기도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기도 시간만 주는 게 아니고 기도하는 사람들도 줄어들고 있는 것이죠. 전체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주 안타까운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기도해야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가 있는데 기도를 하지 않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 그리고 기도하는 자의 마음에 항상 간직해야 할 것은 우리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기도의 응답의 근거가 우리의 공로가 아닌 것을 확실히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열심을 보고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고, 궁극적으로 그 기도의 응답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그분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그 긍휼히 여기심, 우리 연약함을 안타까워하시는 그 마음이, 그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기도 응답의 핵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도자는 교만하지 않습니다. 야, 내가 기도했더니 이런 응답이 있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응답의 핵심은 하나님 아버지, 그분의 마음이기 때문에 늘 감사할 뿐이지 교만할 수 없는 자가 기도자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간직해야 될 마음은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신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 솔로몬의 기도를 오늘 들으신 것처럼, 또 솔로몬이 그렇게 요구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기에 우리의 기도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외면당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응답되지 않습니까? 왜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지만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때, 그것과 우리의 생각의 차이일 뿐이죠. 분명한 것은 우리의 기도가 항상 하늘에 기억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기도의 자리, 우리가 있어야 할 그 자리를 결코 잊지 마시고 그 자리를 지켜낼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항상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의 전에 나와서든 또 일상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든 매 순간마다 우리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고 그분의 뜻을 물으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그 기도 가운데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늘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한 주간이 되셔서 기도의 응답이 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심을 여러분이 믿고 고백하며 또 간증하는 그런 하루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복인가, 우리는 그것을 잃어버리며 삽니다. 잊어버렸습니다. 기도의 자리는 점점 약해져 가고 기도의 시간들도 점점 줄어갑니다. 우리가 해야 할 기도 제목들은 더 많아지는데 어찌된 일인지 기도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고 그 말씀은 이전이나 지금이나 한결같은데 우리의 신앙생활이 점점 무엇인가 많이 변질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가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그 기도가 어디에서 드려지든지 간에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늘의 아버지를 향하여 간구하는 그 기도가 하늘에 다 상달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주간이 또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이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드려진 모든 예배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사모하여 또 세상 가운데 살았던 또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나와 예배하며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모든 자의 마음속에 우리의 어떤 기도도 하나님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진실되게 하나님을 부르짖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